위기를 기회로 바꾸어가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1번 대통령제를 살리고 민생 살피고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함께, 이재명 함께 잘 살리즘 만들어가요. 세계를 주고 세계를 주고 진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 지금은 이재명이죠. 진짜 대한민국. 경제강국 만들면서 세계를 주고 세계를 주고 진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1번 이재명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형님, 피켓이 없냐고 물어보는데 저쪽에서? 저쪽에서 피켓이 없냐고 물어보는데. 아니, 도당 피켓 말고 의원님. 그래요? 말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피켓 없냐고 여기. 지금 두 명이에요. 네네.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봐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봐요. 경제를 살리고 민생 살리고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함께, 이재명 함께 세상을 만들어봐요. 만들면서 세계를 주고 세계를 주고 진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봐요. 1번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아니, 내가 가지는 게 아니라 운동원이 여기 2명 와야 된다고.
피켓이 이것뿐이 없대요. 청원국 거. 아, 도덕아, 운동원.
할 사람.
아, 운동할 사람 다시 말. 아, 네네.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
만 보내달래.
이재명 1번.
<laughs> 피켓 필요 없대. <laughs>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1번, 이재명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과 함께하는 진짜 대한민국, 지금부터 스타트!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더불어민주 모두 함께 민주, 국민을 위한 민주, 새로운 나라 더불어민주당. 모두가 함께 지킨 민주, 미래를 위한 민주, 희망의 비전 함께 노래해. 이재명, 이재명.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대한민국, 2% 물가 관리로 우리의 삶을 지켜줘. 3% 경제 성장, 경제와 민생 살리고 4대 강국을 미래전략 산업 고고고 코스피 5천의 시대 이재명과 함께 더불어민주.